자, 이 문제는 어떤 공식을 써야 될지 확연하지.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은 쓸 일이 없는 거지. 무조건 사인 법칙을 써야 돼. 자, 그런데 또 하나 알아야 될 사실, 바로 전 문제에서도 했지만 삼각형이 나오고 세각의 합은 백팔십 도야. 그러니까 B 플러스 C는 뭐로 고칠 줄 알아야 돼? 파이 마이너스 A로 고칠 줄 알아야 돼. 그러니까 여기 식에서 구 사인 A 곱하기 사인 B 플러스 C 대신에 사인 파이 마이너스 A는 사야. 이제 거의 끝이 났어. 자, 얘 몇 사분면? 이 사분면. 그지? 파이에서 A 뺐으니까 이 사분면. 그리고 여기 구십 곱하기 이니까 그대로 사인 A야. 사인 A 곱하기 사인 A. 자, 그래서 사인 제곱 A가 구분의 사고, 사인 A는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지만 지금은 마이너스가 나올 일이 없지. 삼각형의 세 각이니까 무조건 일 사분면 아니면 이 사분면 안에서만 각이 이루어지지, 그치? 어떻게 삼각형을 그리든. 그래서 사인 A가 삼분의 이야. 이제 끝났네. 뭐를 하려면, 외접원의 반지름을 하려면 사인 A분의 A야. 사인 A가 삼분의 이고, 삼각형을 이렇게 그렸을 때 이게 A, 이게 B, 이게 C면 요 변이 비씨가 바로 누구야? 변 A야. 그러니까 요게 변 A가 오야. 그러니까 여기다 삼 곱하고 삼 곱하면 결국은 이분의 십오가 이알이야. 우리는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할 거니까 또 이로 나눠줘야 되겠지. 그럼 여기가 사가 되겠지. 그래서 답은 사분의 십오. 이렇게 그냥 적나라하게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아, 사인 법칙을 쓰라고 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리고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려면 누구를 알려줄 거야? 반드시 각 하나 사인 A 그리고 그것에 마주보는 변 꼭 주어질 거야. 됐지?